뭐해 진짜.
아!
아!
안 돼요.
진짜 뭐하냐고 진짜.
이코님 어디 갔어? 빨리 살려봐요.
조용히 하고 총이나 피하세요. 빨리 살려 클로뎃! 수정, 멤버, 화릴 뭐라고 쓸까요?
티베깅러.
<laughs>
힘들어요.
<laughs> 전문 티베깅러.
진짜로요? 진짜로 적는다?
저거.
<laughs>
<clears throat> 아우, 목 아파.
왜요?
모르겠어요.
담배 좀 적당히 피라니까.
아니, 그거 아니야. 멍청아.
<laughs>
아, 정말. 아, 나 이거 첫 판이라.
루인 없어요.
오케이. 이거 빨간 거 뭐야? 상자.
총구, 총구.
메디킷 나왔으면 좋겠다.
아, 사장님, 저기 한 명 더 있어요.
<laughs>
아, 진짜. 아,
역시 화릴.
응가, 응가.
응가 응가.
안 돼요!
<laughs>
안 돼요!
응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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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가.
<laughs>
아, 리알로.
아, 진짜. 진짜, 두세 명이 있어도 항상 척후로야. 이상하게 과학이라니까?
죽는 속도 클로뎃.
아, 클로뎃 어바님. <laughs>
우리 클로뎃 있음?
네, 클로뎃 어바님. <laughs> 진짜 걸렸어. 빨리 와.
아, 바로 가면 됨?
돌아올 것 같은데? 내가 내가 총 보면은 돌아왔다.
응, 돌아왔어요.
다 왔는데?
아니, 저기, 초록버섯님 뒤에서 디벅 안 잡게 해줘야지.
아니 이거 발전기가 다섯 개인데 이거를 해야 돼?
아! <laughs> 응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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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가.
내가 잡혔어. 에헤. 뭐야, 왜, 왜 안, 왜 안 뽑아줘?
지금 뽑아.
<laughs> 아니.
아, 너무 행복해.
지랄도.
<laughs> 지랄도, 지랄도. <laughs>
<laughs>
<laughs> 뭐야 벌써 게임이 터진 거야?
아,
아, 개웃기네, 진짜. <laughs>
노노. 얘 돼지 있어요?
없어요.
그럼 이제 시작이지.
그러면 한 방 있는 거 아니야? 돼지 없으면 한 방이잖아. 아, 태태님 소리는 아, 조금 이따 줄여드릴게요. 시간 날 때. 자, 갈고리 걸려있을 때 뽑아드릴게요.
아, 저 소리 큰가요? 아, 죄송, 죄송. 제가 작게 말할게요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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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이거 디스코드 제가 들리는 소리랑 시청자분들 들리는 소리랑 달라가지고.
아, 나.
제 근처에 있어요.
바꿔 껴줄게요. 어차피 소리도 줄여야 되고. 뚱뚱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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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뚱뚱뚱.
시간 끄는 거 봐. 클로뎃이 왔다.
아니, 별론데? 싫은데?
개별론데.
싫은데요?
<clears throat> 아!
아!
아, 아. <clears throat>
살구한테 집적대지 말라니.
뭐야, 어떻게 알았어?
헐, 대박! <laughs>
니 그거 보고 허허 한 거잖아. 집적대지 마라, 살구한테.
어, 아니, 나 발전기 터뜨려서 그런 건데? <laughs>
살구야, 저 사람 조심해야 돼.
조용히 하세요. <laughs>
아니, 어, 얜 조심해야 돼.
아, 뜨나 보네. 나 조용히 와서 가늠하려 그랬는데.
<laughs> 아, 게임 터짐.
아, 진짜.
어?
어, 큰일, 큰일 났는데?
노답이야, 진짜.
어, 진짜 답 없어.
어, 치료.
이게 다 은- 응가 때문이야.
<clears throat> 아, 잠깐만. 이거 나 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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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. 아, 아니, 치료가 안 되셨어요! 안 돼!
저 바로 한 거예요.
어, 안 돼, 홀리! 홀리!
뭐해, 진짜.
아, 야!
아!
안 돼요.
진짜 뭐하냐고, 진짜.
이코님 어디 갔어? 빨리 살려봐요.
조용히 하고 총이나 피하세요. 빨리 살려, 클로데!
<laughs> 아, 너무 행복해.
아, 개웃기네, 진짜.
아!
안 돼! 아, 못 살리겠다, 이건.
아, 이거 큰 작가 마무리 할 수 있을까? 응, 안 돼. 절대 안 돼. 아, 너, 너 가져. 안 돌릴게요, 안 돌릴게요.
아, 진짜 개트롤들이야.
<laughs> 아,
아, 진짜.
아니, 총구, 총구한테 사발전기 올킬나게 생겼어.
이거, 아, 누가 뒷목 잡혀가지고, 아, 이걸 뒷목을 잡혀갖고 게임을 터뜨리네. <laughs>
아, 진짜 어이가 없네.
아니, 총구가 살인마 협회장이면 말을 하네. 이게 뭐야, 이게.
아, 개웃기네. <laughs>
아, 재밌다.
어, 혹시 너콜이세요? 아니, 너콜!
근데 되게 너콜 맞는 것 같음.
너콜! 너콜, 너콜, 너콜!
티나는데 되게 잘 찾아옴.
판자 내려버리기. 짝집 판자 파집.
그냥 다 써도 되니까 죽지 좀 마봐.
클로뎃이 오는 중.
어, 잘못했어요.
짝집 판자 썼다고?
너
그 큰 집 발전기 마무리 좀.
발전기도 해. 클로뎃한테 시켰는데 왜 큰 집을 안 달려가 너. 큰 집.
화낸다. 티베깅러 화낸다.
아, 티베깅러라니. 티베깅 안 하는데.
어, 저 걸렀어요.
어.
큰 집으로 가.
나 지금 이 픽, 삼 픽, 사 픽 몇 거린지도 기억도 안 나. 하도 많이 걸려가지고.
나, 나는 잠식 안 당함.
<laughs>
너 나한테 왜 그래? 너 나한테 왜 그래? 너 나한테 왜 그래? 너 나한테 왜 그래? 내가 뭐 했는데? 내가 뭐 했는데? 아! 판단.
어, 깜짝이야. <laughs>
아 맞다.
아!
소리, 소리 줄여드리기로 했는데.
호이!
뭐야, 어떻게 일어났어?
칼지요.
아, 어, 스킬 체크 안 나오겠지?
아!
삼 초 컷. <laughs>
낑겼어, 개억울해.
칼찌 쓰고 삼 초 컷.
이상하다.
낑겼어, 개억울해.
칼, 칼찌 스턴이 오 초인데?
아.
<laughs> 삼 초 컷이라고? 확실해?
<laughs>
아, 목 아파.
야, 그래도 발전기 두 개 남았다. 그가 번 삼 초 발전기 하나를 돌릴 수 있었다?
아, 삼 초면 발전기 충분하지.
발전기 저기 있는데?
클
어, 클로데 죽었다 이거. 네 명이면 맞아줬을 텐데 세 명이라 안 되겠다.
핑계죠?
어, 조커 안 잔다.
아, 뭐야, 이거밖에 안 돌렸어?
나 큰 집 거 마무리야.
뭐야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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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어, 이거, 이거, 이거니 쫓아가세요.
되게 신기하다.
아니, 왜 나, 아니, 아니, 진짜 이거 과학이야.
<laughs> 되게 진짜 진짜 레전, 레전드다 이거.
아니, 이거니 쫓아가면 나한테 와, 진짜 어이가 없네.
나 이거 핑크색이라 못 봤을 수가 없는데?
그러니까. 아, 그, 그러세요.
<laughs>
<laughs>
알아서 살려.
아니, 왜 핑크랑 블랙핑크 중에 블랙핑크 쫓아가냐?
<laughs> 하야.
블랙핑크래. <laughs>
클로데 몇 번째요?
쟤 막걸 아니야?
마지막인가?
어, 쟤 이걸 안 한다. 막걸이다.
믹을 하는데요?
응?
<laughs>
아닌데?
어, 뭐야? <clears throat> 내가
왜 우리
보내고 싶었나봐.
살려야지.
시계 있어? 나 쫓아온다.
시계 있어.
살려. 빨리. 어, 안 쫓아와.
돌아감.
오오오오오. 모니터 없는데?
한 방 있을 것 같아요.
응.
음, 있을 것 같아요.
바이 클로뎃. 얘 올 수도 있어. 아까 보니까 온다. 안 온다.
안 오는데요? 아유, 아유, 쩔, 쩔검, 쩔검.
네가 안 쪼니까 맨날 쳐놓고 그런 거야 임마.
<laughs> 쩔검, 쩔검. 아유.
어? 이거 맞아주면 못 거는 거 아니야?
어, 두 명, 두 명 맞아주면 못 걸음.
똥찜.
딱댐.
어, 못 걸었어, 못 걸었어.
나이스! 근데 바로 총 맞아? 안 맞았어. 근데 이게 맞는 선택이었을까? 다 죽는 거 아니야?
이거 클 쫓아감. 클로데 큰 집.
나 큰 집 앞에 거. 앞에 총구.
편지. 그거 얘기하는 건가?
맞았다. 클로데 맞았어. 스나이!
판자 앞이긴 한데. 큰 집. 아우.
캐빈에 빨리 들어가는 거 터져요.
크리브라.
천천히 들어가야 안 터져요. 소음 내는 거라.
이거 너콜인 거 잊으시면 안 돼.
너 그거 확실함?
어, 확실함.
그럼 나 죽었음. 허이야!
손절, 개구, 개구각.
찾아보세요.
어, 이걸 들어.
자살해드림.
제발.
나 견자단 어제 오늘 다 성공했거든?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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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절대 자살 안 해줘?
아. <laughs> 아니!
<laughs>
아니!
응, 안 해줘?
어, 개구 찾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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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음,
어, 카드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찾음, 찾음, 찾음.
죽어줌, 죽어줌. 알았어, 알았어. 야, 씨, 첫옥으로가 살았네.
<laughs>
첫억으로 옆에 있던 사람이 빨리 죽었네.
바플 존맛탱.
나도 먹었음?
<clears throat> 나 바플 하나만 더 먹으면 일랭이야? <laughs>